예, 켜 주세요. 시작해 주세요. 그냥 그냥 듬성듬성, 성성 하나만 더. 그냥 해, 그냥 해. 자, 자. 해요, 해요. 야너 괜찮아? 너.. 너 잘할 것 같은데? 잠시만, 할게 수진아, 크게 하자 두개더 채워, 두 많이 넣어 놓을게요, 그 자, 할게요 근데 이거 꽤 오래 갈것 같은데? 하게어 리쇼크 할까요? 예, 해도 돼요 네어아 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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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아 참아 <laughs> 어서어아마시걸로다 <laughs> <마신> 미뤄왔던 <laughs> 고민을 던져버리러 가네 어제와 내일이 좀 비우러 가네 돌아보지 <웃어>, 말고 <laughs> 하나 둘셋고 내려진 다위 비가 일단 떠나 생각하자 우

다 먹어 먹어 줘. 어. 많이 먹지 말고 괜찮아. <laughs> 아, 재밌네. 오렌지. 여기 더 강해지네. 봐 대봐 대 앞에 앞에 보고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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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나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오 둘, 하나, 둘, 이렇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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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도돼 둘, 한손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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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 둘, 셋이 네, 즐겁게 네. 걸으면 돼. 요 어, 어. 거... 노래, 노래 안 들어도 니다 양쪽 뒤에는 조금만 더 벌려주세요. 벌려서 예 좋아 좋아요. 자 너무 벌렸어요. 예. 됐습니다. 천천히 천천히. 예 좋습니다. 하나, 둘, 셋! 막 점프 뛰면서! <목소리도> 네. 점프 뛰면서! 어이, 예, 파도, 파도 여기가 지금 내가 제땅값 오를 것 같아. 여기, 여기 백성리가 지금 딱아 싸거든. 여기가 고래무도 아깝고, 네. 영도 폭포라 숙자리 싸이많데 좋네. 여기가 제일 지금 괜찮아. 괜찮아. 아근데 아 근데 잠시만. 와, 예쁘다 연출. 아 영도 이쁘네. 잘기이 신나벌기 중중이. 뭐야? 이 순간. 여행. 응. 하... 자, 계속해요. 제가 등 뒤로 갈게요. 재밌네, 이거. <laughs> 너무 쉬운데. 아, 너무 쉬운데. 그냥 그거. 제로. 제로. 수고 많으셨니다 감사합니다. 위로 덕분에 잘마무 위로 찍고 있어요. 같이 그래도. 프레노 워리! 자, 갈게요. 스 Deep no worry, just keep going, rocking and rolling. Stop One, two, three, rock. One, two, three, rock. Yeah!